안녕하세요, 유나예요. 오늘은 제가 그 뭐냐, 어, 박자몽님과 교환을 했어요. 박, 박자몽님의 물건이 왔는데요. 제가 방금 전에 동영상을 찍었는데 날라갔어요. 그래가지고 다시 찍도록 할게요. 일단은 박자몽님의 물건은 이 파우치 안에 다 들어와서 왔는데요. 일단은 이렇게 소소 입력이 왔어요. 정말 예쁜 거 많아요. 그리고 라벨지 스물두 피스, 박하맛 캔디, 이거 알사탕 같아요. 메모지 모음, 그리고 얘는 데로스? 뭔지 모르겠지만 뭐 이름이 뭔가 있는 것 같아요. 정말 예쁜 것들 정말 많이 왔고요. 그리고 립 에센스 체리 바세린, 립 에센스 체리 바세린 거이고요. 제가 립 에센스를 정말 사고 싶었는데 드디어 왔어요. 어, 다음은 천사점토, 레진 전용 서클판, 그 굳지 않는 점토, 그리고 미니 토핑 이렇게 왔더라고요. 미니어처 세트로 굳지 않는 점토. 이게 정말 좋은 것 같고, 토핑 제가 필요하던 과일 토핑만 있어가지고 정말 좋고요. 레진이 제가 이게 메모지가 없어가지고 저 아, 아까 받은 메모지 판을 하긴 좀 그랬는데 이게 왔어요. 그리고 천사점토 여기 느낌 정말 좋아요. 자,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왔는데요. 아리따움 틴트도 왔고요. 아, 죄송합니다. 진짜 소개 못해가지고. 진짜 죄송해요. 박자목, 박자몽님 진짜 죄송합니다. 진짜 진짜 죄송해요. 진짜 다 온 거는 맞는데 제가 이거를 하고 다시 넣었는데 그게 넣은 게 문제가 있어가지고 죄송해요. 진짜 박자몽님 죄송합니다. 그래도 정말 푸짐하게 온 거고요. 제가 훨씬 더 소소하게 보내드린 것 같아가지고 좀 죄송하긴 해요. 죄송해요. 여기요. 어쨌든 이렇게 큰 파우치가 왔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해야죠. 네. 여기까지 박자몽, 박자몽님과 교환 후기였습니다. 진짜 죄송해요.